이제 뒤에 속도 좀 붙을걸? 자, 이렇게 8칸짜리 격자가 있는데요. 근데 A에서 B로 가는데 가로로 4번 가는데 전체 이동을 12번 한대. 그럼 세로로 몇 번 가야 돼? 8번 가야 되죠. 근데 세로로 8번을 가는데 이 문제는 핵심이 뭐냐면 세로로 8번을 가려면 위로 한 번 갈 때 2번이거든. 그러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얘가 가로로는 4번 이동했으니까 무조건 이렇게 하나씩은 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로로 2번씩 가는 게 몇 개 껴 있어야지 딱 B에 도착할까? 4번 껴 있어야 되는 거 보여? 그래야 오른쪽으로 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서 B로 가지. 그치?
근데 아니면 요렇게 갔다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것도 되지 않아요?
이렇게?
아니, 그냥 A에서 했다가 바로 9 그리면서
A에서 9를 어떻게 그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 근데 아니,
한 번 지나간 도로는 다시 지나가지 않는다.
대충 지나가는 데는 되죠.
9가 어떻게 되죠? A에서 위로 가, 아래로, 오른쪽으로 가.
옆에, 위로, 위로, 옆에, 그쪽 말고
여기로? 위로? 위로? 옆에. 이렇게? 그래서 아래.
아래, 옆으로.
이렇게. 아, 그럼 갔던 데를 또 지나잖아.
그건 도로 판정이에요.
지나는 거지. 여기를 지나는 거지.
그냥 사거리 판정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뭐 사거리 판정이야. 안 되지. 그러니까 얘가 원하는 거는 결국 그럼 뭐야? 두 칸씩 가는 거를 4번 가도록. 근데 두 칸씩 가는 거 4번 가는 방법밖에 없나? 아니지 않아? 3번 가고 오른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럼 3번 못 가잖아. 올라갔다가 올라가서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하면은 또 두 칸짜리 3번이랑 한 칸짜리 2번 되지. 이거 말고는 방법이 이제 없죠. 그래서 이게 케이스 분류가 두 가지로 갈리는데, 첫 번째는 두 칸짜리, 한 칸짜리 기준으로 두 칸짜리가 4번인 경우 얘는 빵번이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칸짜리가 3번인 경우 한 칸씩 2번 가야겠죠. 이렇게 해서 총 8번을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어차피 고정돼 있을 거야. 무조건 4번 갈 거니까. 그럼 4번, 두 칸짜리 4번을 고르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에 가는 방법 중에서 4번을 골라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해됐어? 내가 만약에 이렇게 골랐어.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B로 가는 거지. 이해되죠? 자, 또 이건 이제 이거를 좀 신경 써야 되는데 두 칸씩 세 번이랑 한 칸씩 두 번. 얘는 두 칸씩 세 번이랑 한 칸씩 두 번을 이거 그냥 아 뭐야 두 칸씩 세 번이야 5C3 이러면 안 돼요. 왜 안 될까? 아까 내가 했던 거 중에 봐봐. 이렇게 가면 두 칸씩 세 번, 두 칸씩 두 번이지. 아, 그러니까 미안. 한 칸씩 두 번이지. 근데 이렇게 갔을 때 두 칸씩이 몇 번밖에 안 나와? 두 번밖에 안 나와요. 이해돼? 그래서 얘는 결국 조금 세주셔야 돼요. 한 칸씩 두 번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있을 때 가능한가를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얘가 올라갔다가 한 칸, 한 칸, 한 번, 두 번 하면 하나, 둘, 세 번이니까 괜찮지. 이해되니? 그럼 어찌됐건 얘네들이 올라갔다가 좀 하나만 빨리 그리자. 이렇게 한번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가는 것도 가능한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그럼 이렇게 가버리면은 얘는 무조건 여기서 한 번은 반 칸 가야 되는 거잖아. 한 칸 가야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래서 얘가 무조건 얘네들은 이거 두 개는 어떻게 돼 있어야 돼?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얘네들이 붙어 있어야 되니까 가능한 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가 존재하겠죠. 이거 이해되니? 내가 만약에 이렇게 골랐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한 번 가든 그 다음에 또는 여기에서 이렇게 한 번 가든 가겠다는 얘기인 거지. 근데 요거 보라색은 불가능하잖아. 여기서 시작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 그지?
근데 얘가 최소로 움직인다는 말은 없었으니까 보라색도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보라색으로 어떻게 가?
S자 그리는
아, 이렇게 가서? 아이씨. 이렇게 가서 가면 왼쪽으로 가야 되잖아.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오른쪽으로 또 가잖아. 그럼 여기서 지금 이미 끝났어. 왜냐면 여기서 두 번 써버렸잖아. 세 번 가야 되잖아. 그럼 총 5번 가야 되잖아.
근데 그러면 따로 개수 더 세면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따로 개수를 어떻게 다 도세? 가로로는 4번밖에 못 가잖아요, 지금.
그렇네.
그러니까 지금 네가 한 대로 말하면 가로로 5번 가게 되는 거니까. 이해되고 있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라고? 1번, 2번, 3번, 4번, 5번이라고 하면 1, 2로 가거나 2, 3으로 가거나 3, 4로 가거나 4, 5로 가거나 각각 한 가지씩 밖에 없을 거란 말이야. 그지?
1, 2로 갔으면 이렇게 가서 하나, 하나, 둘, 세 개에서 B로 도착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총 몇 가지? 네 가지가 존재해요. 그래서 5 더하기 4에서 몇 가지? 9가지. 이해됐지? 이거 문제가 짜임새 있게 돼 있어서 그 외의 케이스는 아마가 아니라 안 나와요.